가족이란 꼭 피를 나눈 사람들일까요? 네, 제주대학교 박물관에서 시작된 이번 전시는 가족의 정의를 새롭게 묻고 있습니다. 전통을 넘어 일상을 담고 또 기억을 연결하는 이번 이야기. 네, 오늘 우리는 당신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작가의 정의를 새롭게 따라가 보려고 하는데요. 전시의 시작점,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우리 따뜻한 가족의 재정의를 지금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은 또 어떤 분이 나와주셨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카메라 보시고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제주대학교 박물관 팀장으로 있는 학예연구사 김종찬입니다. 제주도 출신이고요. 제주대학교 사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고학하고 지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팀장님께서 지금 이곳에 저랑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여기는 좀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이곳은 제주대학교 박물관이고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특별하게 저희가 앉아있는 곳은 제주대학교 박물관 중에 기획특별전시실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평상시에 특별전을 계속 오픈하고 있고요. 때로는 저희 학교 학생들이 과제전시나 졸업전시 이런 것들을 좀 진행하는 공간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와보니까 공간이 되게 쾌적해요.
네.
그래서 되게 전시 보기도 괜찮고 아까 말씀해주신 곳도 저 같은 일반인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아, 그렇죠. 저희는 상시 개방돼 있고요.
네. 그러면 이번 전시를 좀 기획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매년 공모 사업에 저희가 좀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중에 올해 작년 같은 경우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를 하고 한국대학교 박물관협회가 주관하는 대학박물관 진흥 지원 사업, 여기에 선정되면서 저희가 요거를 좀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획을 할 때 군산대 미술관 그리고 경북대 미술관 세 개의 박물관이 무엇을 어떤 주제를 해서 이런 전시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각 지역을 관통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현재 현안 문제들과 연결시킬 수 있는 어떤 주제를 찾아보자 이렇게 찾다가 가족이라는 주제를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시험 삼아 지원을 했는데 저희가 우수한 성적으로 선정되게 됐습니다.
그럼 지역사회의 문제점, 어떤 부분을 정확히 말씀하시는 거죠?
요거는 보편성을 둘 수 있는데 우리 지역의 문제, 한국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1인 가족의 증가라든가 출산율 감소, 다문화 가정, 가족 형태가 좀 바뀌고 있거든요. 과거의 전통 가족에서 현재는 좀 많이 다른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족에 대한 의미, 좀 희미해져가는 가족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해서 이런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의 재정의에 대한 그런 전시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번 전시를 좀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도 있을까요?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라고 하면 전시의 제목이 당신의 가족은 누구입니까처럼 가족에 대한 중점을 뒀습니다. 기존에는 전통 가족의 개념은 혈연으로 뭉쳐있는 울타리 안에 그런 대상을 얘기했지만 현대의 가족은 그거보다 좀 더 확대될 것 같습니다. 내가 주변에서 의지하고 공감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 특히 이웃이라든가 친구, 하다못해 반려동물까지도 최근에는 가족의 개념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족의 학대라는 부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가족이란 꼭 피를 나누지 않아도 내가 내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말씀해주신 반려동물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좀 가족의 정의가 좀 확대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번 전시가 이제 순회 형식이잖아요. 그래서 제주, 대구 이어서 군산까지 이렇게 순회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가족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가족을 갖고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제주의 전통 가족의 개념인 괸당, 그리고 군산의 근대화와 산업화가 진행되는 그런 변화상에서의 가족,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의 도시와 현대화, 이로 인해서 변화되는 가족의 문제, 이런 것들이 뭔가 시간상과 공간상에서 뭔가 보여줄 수 있는 한국의 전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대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가 또 파트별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네네.
지금 이제부터는 좀 각 파트별 전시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첫 번째 파트가 이제 순덕이 가족의 하루, 맞죠?
네. 네.
그럼 이 순덕이 가족의 하루를 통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있으셨을까요?
사진을 가지고 저희가 이번 순덕이 가족의 하루는 사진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약간의 동영상입니다.
과거의 사진을 가지고 가족을 얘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각색을 했는데요. 이 각색을 하면서 담고 싶은 내용은 제주도의 가족, 전통 가족, 어떤 거였을까에 대한 부분을 좀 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의 전통 가족의 가장 기본 근간은 따로 또 같이라고 같습니다. 제목이 문구가 좀 재밌죠. 따로 또 같이. 네. 제주도의 전통 가족은 핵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장남이 결혼을 하면 분가를 시키고요. 같은 울타리에 같이 살면서도 부모와 자식 세대 간이 부엌을 따로 씁니다. 솥을 가른다, 이런 제주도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주의 여성의 강인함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주의 여성들은 집안일, 밭일, 그리고 바닷일까지 이렇게 열심히 진행을 하는데 다른 지역과 다르게 여성의 지위가 남편의 지위와 거의 동등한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강인한 활동력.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괸당이겠죠. 괸당이 개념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의 처가, 외가 이런 걸 모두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 괸당의 네트워크는 아마 제주도의 그 전체의 친족이나 가족에 대한 가장 근간이 되는 어떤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괸당을 통해서 어려웠던 시절의 그 상부상조, 이런 공동체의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얘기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순덕이 가족의 하루라는 어떤 그런 생각으로 사진을 좀 약간 영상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거기에는 순덕이라는 어린 해녀가 엄마, 아빠, 삼촌, 할아버지 이렇게 가족을 중심으로 아침에서 저녁까지의 어떤 시간 타임을 두고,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집안에서 밭일, 야유회까지 전체적인 영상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시대 때 살았던 사람이 저도 아니기 때문에 거리가 멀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진을 보면서 되게 뭉클하더라고요. 네. 저의 어린 시절도 생각이 나면서 우리 엄마, 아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랬겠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파트 2에서는 골목 친구들이 이제 또 다른 가족으로 등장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 이야기가 좀 오늘날 우리 지역 사회에 좀 던지는 시사점 있을까요?
골목대장, 놀이친구 골목대장이라는 게 가족하고 어떤 연관이 있을까라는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주 가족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파트는 일단 군산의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이루어졌던 당시의 가족의 모습을 일단면을 보여주는데요. 어린 꼬마 친구들 얘기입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일터로 나가시고 그 나간 상황에서 꼬맹이들은 혼자 놀게 돼요. 그래서 그 꼬맹이들이 혼자 놀지 않고 지역에 있는 골목에서 서로 같이 놀고 뒹굴고 뭐 이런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부분이 또 하나의 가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꼬맹이들은 그 골목에서 놀면서 사회성도 기르고요. 잘 모르잖아요, 친구들이. 그런데 뭐 나이 차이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서로 간의 어떤 서열 문제라든가 어떤 역할 분담 뭐 이런 같은 사회성도 기르고요. 어쩌면서 보면 부모님의 어떤 부담도 덜어들었던 것 같아요. 서로가 같이 놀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제목이 골목대장처럼 골목대장은 친구들을 보호해 주잖아요. 그래서 서로 보호해 주고 보살펴 주는 그런 것도 이렇게 느낄 수 있고요. 그래서 골목이라는 부분 그리고 이런 골목의 친구들이 실은 현재의 저희들이 이제 변화되는 가족의 그런 모습들 중에서 이렇게 이웃, 가까이 마음을 나눌 수 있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이 세 번째 파트가 이제 전통적인 어떤 가족 개념을 넘어서서 이제 제 생각으로는 공동체로서의 좀 어떤 이제 가족을 떠올리게 하잖아요. 그런 특징들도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네. 세 번째 파트는 대구 경북 파트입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파트는 현대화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1인 가족 증가되고 다문화 가족, 그래서 이렇게 현대 가족이 변하는 미래 가족은 어떻게 변할까, 뭐 이런 생각으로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 작가가 5분 계신데요. 전시 작가 5분 중에 박혜수 작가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좀 재미있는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래에 가족 매칭을 하는 그런 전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지금 혈연이라든가 이런 대가족이 아니고 뭐 1인 가족 뭐 이런 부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미래의 가족회사를 만듭니다. 매칭시켜주는 가족회사. 그래서 거기에는 자기의 뭐 정체성이나 자기의 취미 뭐 이런 부분이 맞는 친구들을 골라서 어느 뭐 설문이라든가 이런 데 그 가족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면 그 가족은 하나의 그 또 다른 가족을 매칭시켜 줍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환상가족이라는 주제로 한번 저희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 파트에는 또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작가 중에 한 분은 직접적으로 대구의 쪽방촌, 네, 쪽방촌을 직접 체험을 하셨어요. 한 평 정도 되는 쪽방촌인데 그분들의 그 느낌을 체험하고 싶어서 들어가 봤는데 그쪽에 한 1인 가족이 밤에 낮에 일을 하고 혼자 터벅터벅 들어가서 그 작은 방에 누웠는데 너무 외로운 거예요. 자기 혼자 있고. 그런데 그 외로움에 이렇게 있는데 옆에서 소음이 들려요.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 소리, TV 소리, 그런 소리들이 너무 마음에 안정을 주고, 아, 마치 가족처럼 그런 느낌을 준다. 그래서 현대 1인 가족의 좀 비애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의 어떤 그런 전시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좀 다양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지금 우리가 이번 전시의 주제가 되고 있는 미래의 당신, 그리고 현재의 당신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라는 어떤 물음에 질문을 던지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팀장님 소개를 직접 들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파트 3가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아, 네, 파트 3 재밌습니다.
실제로 가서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팀장님은 이 모든 파트 중에서 어떤 파트에 가장 좀 애정이 가시나요?
모든 파트가 다 애정이 가죠. 근데 저는 참고적으로 세 번째 파트가 더 좋습니다. 저도 이 가족 <laughs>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거하지만 저희 가족도 다 세 명인데 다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에 살고 저희 집사람은 또 나주에 있고 딸은 서울에 있고, 그래서 가끔 집에 혼자 들어가서 아파트에 사는데 있으면 좀 외롭습니다. 근데 위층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아, 또 그렇게 마음이 위로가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까 작가의 그 느낌이 확 와서 정말 세 번째 파트가 좀 저한테는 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번 전시가 이제 대학 간, 지역 간, 그리고 이제 뭐 기관 간 연대가 중요한 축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런 협업 과정에서 좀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부분들이 있으셨을까요?
저희가 전시 주제를 잡을 때가 좀 힘들었습니다. 대학 간, 지역 간 이런 거를 이제 같이 이렇게 축을 이뤄서 관통을 해야 되는데 요거에 대한 어떤 주제를 잡을 때가 상당히 힘들었고요. 그런 와중에 아까 계속 얘기했던 가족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제주의 전통 가족, 군산의 군대와 가족, 대구 경북의 도시와 가족, 이런 가족이라는 부분이 하나의 또 가족의 공간이라는 부분하고 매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역의 공간, 다른 세계의 창의 눈으로 지역을 바라보는 것도 참 재밌겠다. 뭐 그런 부분에 그래서 좀 진행을 좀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좀 서로 다른 지역과 대학, 그리고 또 박물관과 미술관이 좀 함께할 때 얻을 수 있는 어떤 장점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장점은 많겠죠. 일단 국립대학 박물관이 인력이 좀 부족합니다. 예산도 부족하고요. 그래서 세계 기관이 이렇게 연합을 하면 인력과 재원이 좀 충분하게 마련된다라는 어떤 이점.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박물관하고 미술관의 연구사들이 좀 교류가 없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박물관하고 미술관입니다. 법으로는 박물관 미술관법이라고 하지만 전시 연출이나 기획, 담고자 하는 메시지에 보여주는 방식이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가 좀 힘들 부분도 있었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메시지 전달은 양쪽에 있는 장점을 살리면 깊이와 넓이가 더 스펙트럼이 좀 넓어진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대학박물관의 역할이 세계박물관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지역적으로 세계박물관만 했지만 지역의 사회 문제를 얘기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전국적인 어떤 국립대학 박물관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지역의 대학 박물관도 지역의 사회 문제를 좀 심도 있게 다룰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아마 연합을 한 가장 강점이 아닌가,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진 강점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확실히 강점이 정말 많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번 전시를 좀 찾으셨던 관람객들이 이 가족이라는 어떤 주제를 통해서 좀 어떤 것을 좀 느끼고 돌아가시길 바라셨을지도 궁금한데요.
가족 개념 하면 전통적인 혈연가족 이런 생각을 했지만 가족은 꼭 혈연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내 마음과 같이 좀 친하고 있고 보듬어 줄 수 있고 같이 갈 수 있는 부분도 가족이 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좀 가졌으면 하고요. 특히나 또 이런 전시를 보고 가면서 그런 생각을 하신 분도 꽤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나는 반려동물 개가 가족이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해봤는데, 아, 예, 가족이 될 수도 있네. 이런 생각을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당신의 가족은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난해하고 어려운 질문인데, 이번 전시를 통해서 쓱 보고 어떤 집에 가면서, 전시를 나서서 집에 가면서 가족? 가족은 뭐지? 한번 이런 고개를 갸우뚱 한번 정도만 해도 저는 좀 전시가 좀 괜찮아지 않았나 생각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당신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이번 전시 제목이 저도 처음에 딱 보고 조금 이게 무슨 말일까? 약간 좀 난해했거든요. 근데 여기 팀장님과 대화를 나눠보면서 어떤 의미인지 조금은 이젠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팀장님, 이번 전시 이후에 좀 계획하고 계신 연계 프로그램이나 좀 후속 기획이 있다면 공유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단순히 전시만 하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심화를 시키기 위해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하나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요 순덕이 가족 이야기 중에 순덕이 할아버지가 대바구니를 엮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순덕이 할아버지 장인을 모셔서 장인의 옛날 가족 얘기도 듣고 대바구니에 대한 어떤 체험도 하고 그런 체험을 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또 한 8월쯤 되면은 제주의 가족, 핵심이 되는 괸당에 대해서 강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강연 제목은 제주의 괸당, 괸당으로 들어가기, 뭐 이런 주제로 해서 강연도 준비하고 있고요. 물론 이 전시가 저희 대학 박물관을 시작으로 해서 다시 순차적으로 뭐 대구 경북대 그리고 군산대로 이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박물관에서의 전시는 10월쯤에 제주도의 금성문, 뭐 이렇게 방선문이라든가 용연이라든가 한라산 백록담 속에 마애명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마애명들을 총집합하는 탁본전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좀 응원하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팀장님, 저희 전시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계신 관람객분들께 좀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번 전시를 관람해 주신 모든 관람객들에게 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전시의 제목처럼 당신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좀 난해하고 힘든 주제긴 하지만, 질문이긴 하지만, 이번 참에 가족에 대한 조그만한 생각을 한 번 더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따뜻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팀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혈연을 넘어선 진짜 가족의 모습. 그건 어쩌면 함께한 시간과 마음의 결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주와 대구, 그리고 군산으로 이어지는 이번 전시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희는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